반갑습니다. 어, 제가 발표할 주제는 근로자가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서 참여와 협력이 매우 중요한데, 실제로 저희가 하는 업무가 현장의 진단, 점검, 그리고 컨설팅을 통해서 생긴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느꼈던, 그리고 우리가 산업재해 예방을 위해서 무엇이 중요한지, 그리고 현재 정책 방향, 어, 가고자 하는 방향들에 대해서 실제로 산업 현장에서는 그게 잘 따라오기가 힘들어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리고 우리가 중소기업이라든지 실제 현장에서 안전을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접근을 두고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중대재해처벌법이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칠일 시행이 됐죠. 그런 과정에서 어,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한 명확한 이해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법의 규제가 너무 강화됐다라기보다는 중대재해처벌법이 어떤 것을 내포하고 있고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먼저 이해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대재해처벌법은 취지를 보면 첫 번째가 어, 산업재해가 발생할 수 있는 위해 위험을 식별을 해야 합니다. 위해 위험을 식별할 수 있는 기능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식별된 위해 위험을 통제할 수 있는 절차와 수단을 만들어라. 그리고 만들었던 절차와 수단이 현장에서 잘 이해하고 근로자가 따를 수 있도록 교육과 훈련을 해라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잘 이해하고 확실히 적용할 수 있도록 조직에서 인원과 인력 그리고 예산을 투입해야 합니다. 교육과 훈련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있지 않는 부분들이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준수 모니터링 해라 하는 겁니다. 어, 준수 모니터링 상태에서 발견된 새로운 안전 문제에 의해서 혹은 어, 관련된 장애 요인에 의해서 시스템과 연계해서 지속적으로 개선해라는 거죠. 이런 여섯 가지 기능들이 사실은 어, 이 여섯 가지 기능을 수행을 하면서 중요한 게 리더십과 근로자의 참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떤 저 우리가 목적으로 하고 있는 산업재해 예방이라는 목적을 하고 있는데, 저 여섯 가지의 기능이 제대로 수행이 되면, 아니, 수행이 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산업재해 예방에 있어서의 어떤 전통성에 대한 목적 달성이 좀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죠. 어, 중대재해처벌법 이후에 중대재해 감축 로드맵을 같은 해 십일월에 발표를 했습니다. 거기에서도 이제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어, 자기규율의 가장 핵심인 위험성 평가에 대한 것을 명확하게 하고 근로자의 참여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제로 진단한 결과에 보면 어, 위험성 평가가 너무 어려워요. 규제 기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근로자의 참여가 부족하다 하는 이야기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일에서도 요구하는 게 우리 조직의 문화를 보면 근로자의 적극적 참여, 그리고 상호 신뢰를 바탕으로 협력과 의사소통, 또한 안전보건에 대한 기회 발견에 적극적인 참여를 해야 된다. 그리고 예방 및 보호 조치의 효과성에 대해서 특징을 가지고 안전의 중요성에 대한 공유된 인식을 특징으로 한다라고 정의하고 있죠. 조직 문화를. 어, 따라서 우리 전체 조직에서는 구성원들이 참여가 자발적으로 이루어질 때 이상적인 안전문화가 이루어진다는 걸 반드시 이해하고 이 방법을 적용하기 위해서 명확히 이해하고 방안을 보완해서 효율적으로 적용하는 시스템이 개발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그 실제 어, 현장에 이제 대기업뿐만 아니라 중소기업에 대한 안전문화 진단을 좀 실시를 했던 결과입니다. 대기업에서 보면, 좀 압축해서 설명드리면, 대기업에서는 경영진이 안전에 대해서는 강조를 하고 있지만 실제로 라인에서는 어떤 아직 생산 일정이라든지 품질 이런 부분과 그리고 최 우선으로 안전을 요구를 하고 있지만 생산 일정과의 갈등 이런 부분들이 사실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근로자의 참여 부분에서 좀 많이 좀 부족하다라는 것도 좀 많이 나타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게 중소기업입니다. 중소기업에서는 인식하고 있는 게 최소한의 법적 요구사항을 갖추려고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중소기업에서는. 그리고 형식적으로 문서 작성하는 것도 부족하고 있고, 또 법 이상의 자율적인 안전문화 형성을 위한 활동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근로자의 참여와 협력은 더욱더 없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다시 아이에스오 사만 오천일로 넘어가면 아이에스 사만 오천에서 이런 근로자 및 근로자의 대표와 협의와 참여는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의 성공 핵심 요소의 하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조직의 협의와 참여를 위해서 다음 사항을 실행하도록 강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협의와 참여에 필요한 기구, 시간, 훈련, 자원을 제공해라. 그리고 두 번째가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관련 정보에 대한 적시 접근 방법을 제공해라. 그리고 참여에 대한 장애 또는 장벽을 결정해서 제거하며 제거할 수 없는 경우는 최소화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자가 아닌 근로자와 다음 사항에 대해서 어, 협의하도록 강조하고 있는 게 있고 참여하도록 강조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협의하도록 하고 있는 것과 참여하도록 강조하고 있는 사항을 어, 기능 공명 분석 기법인 프람으로, 프람을 이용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프람이라는 것은 활동이 일반적으로 발생하는 방식을 설명하거나 표현하기 위한 체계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그리고 어, 인적 오류 및 사고가 발생하는 발현적 과정을 시스템 기능의 비선형적인 상호작용을 모형화해서 이해하고 어, 예측하는 데 사용하는 기법입니다. 그래서 어, 이 항이 근로자 협의와 시스템 간의 상호작용을 프람 모델로 설명해 드린다면, 근로자가 어, 참여하는 부분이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에서 어, 우리도 아까도 데이비스 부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피디씨에이 순환 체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런 기능들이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서 근로자의, 어, 근로자와 합의가 필요합니다. 그중에 보면 육 점 일과 사 점 이, 오 점 이, 오 점 삼, 육 점 일, 육 점 이 그런 부분들이 사실 근로자의 참여를 요구하는 일반적인 플랜 단계에서 반드시 전제조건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기능들이죠. 그리고 두 단계에서는 조달과 조달하는, 조달하는 과정에서 외주업체라든지 협력업체, 뭐 그런 외주업체의 어, 기능들을 설정할 때 근로자와 협의를 해라 하는 거죠. 그리고 체크 단계에서도 모니터링하고 측정, 분석, 그리고 구 점 이에 내부 심사를 하는 과정에서 씨씨 프로그램의 지원이라든지 수립, 실행 및 유지를 함에 있어서 근로자를, 근로자와 합의를 해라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지속 개선 단계에서 액션이죠. 액션 단계에서 지속 개선을 함에 있어서 십 점 삼 항에서 지속 개선 및 보장을 근로자와 합의해야만이 지속 개선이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피디씨에이 순환 체계가 단순히 어떤 기능들의 어, 선형적 과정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다른 기능과의 상호작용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상호작용에서 다른 기능들이 선행되지 않는다면 이 기능이 사실은 완벽하게 그 목적을 달성하는 데, 그 기능의 아웃풋을 이뤄내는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어, 다음 장표로 보면 근로자의 참여와 시스템 간의 상호관계입니다. 협의가 아닌 근로자가 참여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피디씨에이 순환 사이클 단계에서도 근로자가 참여해야 되는 거면 육 점 일에 리스크와 기회를 다루는 지침, 그리고 리스크를 파악하고 리스크의 기회, 기회를 평가하는 거라든지, 그다음에 활동을 기획하는 것, 이런 부분에도 근로자가 반드시 참여를 해야 된다. 그런 근로자의 기능이 제대로 참여가 되지 않으면 플랜 단계에서부터 벌써 어떤 변동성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실행 단계에서도 그 플랜에서의 서로 변동이 생김으로 인해서 어떤 두 플랜, 아니, 두 단계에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두 단계에서는 역량의 적격성이라든지 의사소통, 그리고 운영 및 기획의 관리, 그리고 변경 관리, 비상시 대비 및 대응, 대응이라는 항목에서도 두 단계에서 그 근로자의 참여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액트 단계에서는 사건이라든지 부적합 시정조치 사항에서도 근로자가 반드시 참여해야 된다. 근데 이게 이제 사고와 반대로 정상적인 활동이라고 봤을 때 정상적인 활동에서 벗어난 사고가 발생했다면 그 인적사고라든지 시스템적 어떤 결함을 봤을 때 어, 과연 어느 기능에서 우리가 정상적으로 기능이 작동되지 않았을까 하는 것들을 분석할 필요성이 있는 거예요. 단순히 피디씨에이 순환 사이클의 어떤 안전관리 시스템에서 요구하는 체계의 문서만 갖춰주는 게 아니라 진짜 그 기능들을 수행하기 위한 각각의 전반 기능이라든지 후반 기능들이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었는지 하는 것들을 상호작용을 통해서 비교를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어, 우리가 그 어, 어렸을 때 많이 했던 젠가 게임을 조금 더 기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젠가, 젠가 게임을 하다 보면 어떤 블럭에서 젠가에 하나씩 하나씩 빼나가는 과정에서 어, 마지막에 젠가를 빼낸 사람이 어, 어떤 음, 음, 작용에 의해서 젠, 젠가 블럭이 무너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얼핏 생각했을 때는 그 젠가가 무너진 것이 마지막으로 그 블럭을 빼낸 사람의 어떤 실수에 의해서 무너진 것처럼 느껴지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젠가가 무너진 것은 다른 블럭들의 미세한 영향을 받아서 젠가가 무너진 거예요. 어떤 안전사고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빼내는 블럭은 업무 과정에서 존재하는 가변 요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장표에서 봤던 어떤 시스템에서 참여와 협의하는 활용 기능들이 있는데 그 기능들이 사실은 사고가 일어나기 위해서 사고가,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어떤 가변 요소들이죠. 그런 요소들이 사고로 이어질 수 있도록 영향을 미쳤다 하는 겁니다. 실제로 근로자는 다치기 위해서 일을 하지 않습니다. 어, 실제로 근로자가 적절한, 본인이 적절한 행위라고 했던 행동이 그게 성공으로 돌아갈 수 있고 실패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여하튼 실패로 돌아갔다는 것도 다른 기능들의 미세한 영향을 받았다. 다른 블록들의 영향을 받아서 사고로 이어졌다 하는 거예요. 음, 하인, 아니, 뭐, 제임스 레빈의 스위스 치즈 모델에서도 보면 그걸 기반으로 해서 H값이라고 하는 사고조사 기법이 있습니다. 그 H값의 사고조사를 분석해서 보면 네 가지 관점으로 원인 분석을 하죠. 그게 사고는 불완전한 행동에서, 행동에 의해서 일어난다고 합니다. 근데 그 불완전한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전제 조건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전제 조건 전단에는 관리 감독의 부재, 그리고 관리 감독 부재의 전단에는 바로 조직의 영향을 받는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사고조사를 하거나 사고조사를 할 때는 일단 조직이 근로자의 불안전한 행동에 미치는 요인과 영향의 상호관계를 통해서 근본 원인과 개선을, 개선 방향을 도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로자가 어떤 사고, 불안전한 행동으로 인해서 사고가 났다. 근로자를 빼내면 사고가 나지 않을 것이다 하는 관점을 벗어나서 그 근로자가 무슨 이유로 불안전한 행동을 했지 하는 것들을 이제 파악하는 거예요. 그 네 가지 관점을 보면 계층별 인적 오류, 인적, 인적 요인에 대한 공부를 해보면 근로자, 관리감독자, 조직을 계층 세 가지 계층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근로자의 불안전한 행동은 크게 알지 못해서, 그리고 따를 수 없어서, 세 번째가 따르지 않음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죠. 그리고 관리감독자는 어떤 부적절한 감독이라든지 부적절한 작업계획, 그리고 이미 어떤 문제가 발생했는데 발견된 문제에 대한 해결을 하지 않았던 것, 그리고 어떤 미자격, 자격이 쥐, 충분한 자격을 갖추지 않은 사람에게 작업을 할 수 있는 하도록 그대로 묵인을 해버렸거나 하는 감독 위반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단에는 조직이 있는데 조직에서의 환경관리, 이 환경관리에는 조직 문화라든지 아니면 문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죠. 그리고 인적, 물적 어떤 자원관리에 대한 이유, 그리고 운영, 조직의 운영 프로세스에 대한 관리 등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근로자의 개인적인 실수, 또 과실이 개인의 문제가 아니고 조직의 문제에 영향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부상을 초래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로자가 안전한 작업 방식을 어떤 따르지 않았거나 알지 못했거나 따를 수 없거나 하는 부분에 대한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고 잘못을 고치기보다 그 문제가 무엇인지 문제를 고치는데 집중을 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에서 안전문화 성숙 모형을 크게 규제 기반, 목표 기반, 개선 기반으로 하는데요. 어, 규제 기반에서는 과실을 저지른 사람을 규칙을 따르지 않는다고 비난을 하죠. 목표 기반, 목표 기반에서는 안전이 목표이기 때문에 과실이 발생하면 관리자는 통제와 절차, 훈련은 강화하는 방식으로 대응을 합니다. 그렇지만 개선 기반에서는 과실은 과정상의 변동 요소로 보고 비난할 대상을 찾기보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더 파악하는 데 주력을 하는 거죠. 과실이라는 건 개인의 실수입니다.
그리고 조직의 안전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어, 조직의 안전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는 실제로 조직 구성 개인 개인의 안전 수준을 향상시켜야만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 경영진과 임직원의 지지, 그러니까 top-down 방식의 안전관리도 매우 중요하지만 어, 현장의 모습을 가장 잘 아는 근로자를 포함한, 포함하여 아래로부터 bottom-up 안전관리가 필수적입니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근로자가 구성원 스스로 안전관리에 본인이 참여하고 있음을 느끼도록 해야 되고, 그리고 그러한 식으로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어야만 됩니다. 지금 국내에서 사용되고 있는 아마 일반적인 기업에서 사용하고 있는 대표적인 안전 프로그램일 겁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어, 작업 전 단계, 그러니까 작업을 하기 전에 계획 단계죠. 계획 단계에 우리는 이미 표준 작업 절차서가 있고, 그리고 위험성 평가를 실시합니다. 그 위험성 평가를 실시하고 그 다음에 작업을 막 시작하는 작업 지시 단계에서 안전작업 허가서를 발행하고, 그리고 지금 작업 전 회의를 실시를 하죠. 그리고 나서 작업을 수행하는 단계에서는 관리감독자가 현장을, 현장을 순찰하고 감독하다, 감독을 합니다. 그리고 작업을 수행하는 중에 지금 일부 기업에서도 사용하고 있겠지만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도 있고 않는 기업도 있을 겁니다. 그게 바로 행동기반 안전관리죠. 사실 어, 작업을 수행하는 중에 사고 발생률이 가장 높습니다. 실제로 그때 발생이 많이 되죠. 그런데 작업을 수행하기 전 단계인 위험성 평가 단계에서 어떤 위험에 대한 예측을 하거나 관리하는, 그리고 통제할 수 있는 절차가 제대로 마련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미 작업을 지시를 하고 작업을 수행하고 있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래서 위험성 평가의 중요성이 매우 중요하죠. 위험성 평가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위험성 평가 결과를 가지고 사실은 작업 전 회의가 이루어져야 되고, 또 실제 작업하는 방식에서 잘 하고 있는지 혹은 무료한 행동을 하고 있는지 안전한 행동을 하고 있는지 파악을 하고 지적 피드백을 하는 것도 이비에스, 행동기반 안전관리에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위험성 평가의 방식에서도 어, 사실 국내 기업에서 위험성 평가를 하는 거 보면 관리자가 해야 할 일에 대한 위험성 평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작업 전이죠. 상태 위주, 상태 위주의 위험성 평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을 해야 되거나 어떤 기술을 부착을 해야 되거나 관리자 위주의 위험성 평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작업은, 실제 작업은 근로자가 하는 거죠. 그래서 근로자가 어떤 방식으로 작업을 해야 되는지, 어떤 방법이 안전한 작업 방법인지를 결정하는 것, 그 부분에도 집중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이 이제 절차서가 돼야 되고, 거기에서 나온 안전한 작업 방법들이 실제로 안전 작업 허가서에 반영이 돼야 되고, 작업 시작 전에 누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는 방법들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방법들이 잘 시행되고 있는지를 피드백해주고 관찰해주는 게 행동기반 안전관리 작업 중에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구성원들 스스로 안전관리 과정에 주인의식을 가지고 참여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이러한 여러 가지 작업 프로그램에 있어서 코칭적 접근 방법이 매우 좀 유리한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전 코칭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모든 근로자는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고 그 구성원들은 스스로 안전한 행동을 하려고 하는 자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원들을 현장에서 최대한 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코치의 역할이죠. 곧 안전관리자 혹은 관리감독자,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해줘야 된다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기존의 안전작업 프로그램, 그러니까 뭐 작업 시작 전 회의를 하는 것, 그리고 위험성 평가를 하는 것이 모두 특정인의 어떤 업무에 가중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대부분의 기업들은 그러한 것들이 많이 느끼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근로자가 어떻게 안전관리에 능동적으로 참여하고 주의의식을 가지고 구성원이 자기주도적으로 작업장의 안전을 확보를 하고 또 그거를 따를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관리자는, 관리자는 구성원 간의 소통과 협력이 활발하고 활발하게 일어나서 시너지가 생기도록 이 질문을 통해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의 현재 상태와 목표 달성을 위한 장애물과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방법을 제출하고 촉진하는 역할을 수행해야 된다. 그런 방법들을 수행하는 방식들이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겠죠. 그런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것은 행동기반 안전관리에 대한 필요성입니다. 관리자가 현장에서 무엇을 관찰을 하고 무엇을 모니터링하고 근로자의 안전행동을 어떻게 증가시킬 것인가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행동기반 안전관리는 안전이라는 상호 간의 신뢰와 합의를 기반으로 해서 장기적인 목표의 실현을 위한 협력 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 행동기반 안전관리에서 기본적인 모델이 에이비씨 모델인데, A가 이제 선행 자극이고 B가 행동입니다. 그리고 C가 결과이죠. 근데 우리가 지금 주고 있는 선행 자극들, 교육을 하거나 안전보건 표지를 붙이거나 어, 작업 전 회의를 하거나 하는 방식의 선행 자극 가지고 실제로 아마 여기 현장에 계신 분들은 아마 느끼실 겁니다. 그런 자극 가지고 우리가 어, 안전한 행동이 변화가 되고 있는 게 어느 정도 될지 하는 것에 대해서는 많은 어, 관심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그런 행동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 그 행동한 결과에 대한 부정적인 결과라든지 긍정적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 하는 피드백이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런 피드백 과정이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에이비씨 이론을 말씀드렸고요.
어, 행동기반 안전관리 프로그램의 주요 활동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가 어, 관찰해야 될 항목을 작업안전분석, 아까 대표님께서 제이에이치에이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작업안전 분석을 통해서 가장 안전한 작업 방법을 결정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현장에서 따라야 될 항목에 대한 중점 항목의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 중점적으로 관찰해야 될 항목을 선정을 하고 현장에 가서 안전 관찰을 하고, 관찰을 함으로써 관심과 몰입을 증대를 시키고, 그리고 관찰 항목에 대해서 근로자와 안전 대화를 통한 참여와 협력을 통한 거죠. 안전 대화를 하고, 그리고 나서 어, 대화를 통해서 발견된 장애 요인들이 무엇인지 위원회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의사소통하고 있는 것에 대한 위원회가 산업안전보건위원회로만 이렇게 하고 있어요. 법에서 정하니까. 근데 그 이상의 위원회 활동이 필요한 거죠. 그 이상의 아래로부터의 위원회 활동을 통해서 위로의 전달이 될 수 있는 소규모 위원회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음, 행동기반 안전관리 실행 프로그램에 대한 절차와 성공 요인에 대해서 제가 프라임을 이용해서 모델화했는데, 어, 선형적인 방법으로는 이렇습니다. 조직에서 행동기반 안전이라는 방침과 목표를 수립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비비에스를 운영할 수 있는 조직 구성을 구성을 해야 돼요. 그리고 위험을 식별, 위험성 평가를 통해서 위험을 식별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중점적으로 관찰해야 될 항목을 선정을 하고, 관찰을 위한 교육과 훈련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관찰과 대화가 실행이 되고, 거기에서 발견된 장애 요인을 지속적으로 개선할 수 있도록 위원회를 통한 개선 활동이 들어갑니다. 어, 아래 보이는 육각형의 그림은 프레임으로 행동기반 안전관리 프로그램이 성공적으로 시행이 되려면 비선형적으로 다른 기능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입니다. 어, 행동기반 안전관리를 위해서 행동기반에 대한 방침과 목표가 설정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어, 회피 방식의 목표가 아닌 성취 방식의 안전관리에 대한 목표가 수립이 되어야 되고, 그리고 그 행동기반 안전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위험성 평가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위험성 평가에서는 확실하게 우리가 준수해야 될 행동이라든지 위험에 대한 식별이 확실하게 이루어져야 되고, 그리고 근로자의 참여가 보장이 되어야 됩니다. 실제로 저 프로그램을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운영하시는 사업장에서는 어, 현장의 목소리를 이렇습니다. 참여할 시간이 없어요. 저희가 참여할 시간이 없습니다. 인력이 부족합니다. 라는 것들이 대부분 이야기입니다. 어, 그리고 그걸 또 조직을 운영할 수 있는 조직이 구성이 돼서 그 조직이 그 역할을 최대한 다 하고 자기 역할이 어떤 것이 인지하고 이게 참여가 필요한 거죠. 그 다음에 저런 행동기반 안전관리 프로그램이 실행될 수 있도록 우리가 중요한 게 실행 도구, 분석이라든지 관찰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라든지 분석 도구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저 프로그램이 운영될 수 있도록 어, 매뉴얼이라든지 절차, 지침서, 가이드라인이 마련이 되어야 되고, 활동을 위한 시간이 충분히 운영이 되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계시는 사업장에서 이 프로그램이 왜 잘 운영이 되지 않고 있지 하는 고민을 했을 때 저기에서 지금 육각형으로 표현되어 있는 여러 가지 기능들 중에 어떤 기능에 변동성이 있었지, 어떤 기능이 제대로 작동이 되고 있지 않지를 고민하시면 저 프로그램의 해결책을 좀 찾는, 찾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저거는 어떤 우리가 저 상단에 보시는 선형적인 모델로 어떤 이렇게 이렇게 가야 돼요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 프로그램을 운영할 때 있어서는 수많은 기능들이 서로 비, 비선형적이면서 상호작용을 하고 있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행동기반 안전은 경영진의 안전보건 경영의지와 임직원의 참여의식을 바탕으로 업무 수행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불안전한 행동을 줄이고 또 안전한 행동을 증가시키기 위한 활발한 관찰 활동과 개선 지향적인 피드백 그리고 상호협력을 통해서 근로자의 안전행동을 유지하는 체계적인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에 대한 구성원의 참여와 소통 그리고 관리자의 안전 리더십 함양을 통해서 개개인의 안전 수준이 올라가야만이 조직의 안전 수준도 뒤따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조직의 안전 수준을 향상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좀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정 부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